오늘 4월 11일 9시경 이제 라이브 방송 시작할 거고요. HLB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LB 장 마감 이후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HLB 지금 미국 NCCN 가이드라인 등재 신청 완료가 됐고 상업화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뉴스가 지금 나왔고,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 93,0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런 호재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2%에서 3%가량 이렇게 올라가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주가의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영상을 찍으면서 가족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3월 7일, 이때가 3월 7일이죠. 이때 목요일에 호재거리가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가족분들은 다 수익을 보셨어요. 3월 8일 날 보시면 8만원대에서 거의 9만원대까지 슈팅이 나왔잖아요. 이때 제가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 여기 고점 구간, 이때 안전하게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구독자분들한테. 그래서 수익 보신 거 일단 수익 실현 보신 거 축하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지금이라도 제 영상을 보셨던 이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문자 H라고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요번에 이제 크게 한번 슈팅이 나올 겁니다. HLB 같은 경우에도 그 슈팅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HLB 솔직히 말씀드리면 26년도, 27년도 끝없이 올라갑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다시피 중장기적으로 운영을 하시잖아요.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호재 뉴스들을 미리 받아보시라는 말씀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노란 색깔로 매물대선을 그려드렸는데 지금 여기가 89,000원 구간이에요. 저번 주 금요일인데 85,000원대 구간이고, 이제 앞으로 여기가 매물대가 지금 형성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더 이상 이 밑으로 떨어질 일은 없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여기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 이제 구간이 형성되면서 횡보를 하다가 당연히 간암 신약 승인이 나오게 되면 이제 슈팅이 한번 크게 나오겠죠. 네, 그렇게 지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회사에서는 뭐 신약 FDA 승인이 뭐 거의 확정적으로 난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업화 절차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뉴스나 재료들 상방 세력들이 이용해서 주가를 상승시켜야 되는 건데, 뭐 아시다시피 이전 역사적 신고가가 12만 9천원대 알고 계시죠? 12만 9천원대 최고점 찍었잖아요. 요 부분에서. 네, 그래서 얼른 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넘겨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방 세력들의 개입 흔적 차트에서 계속 확인을 할 수가 있으나, 장중에서 이제 외국인 매매 포지션이 그리고 상방 포지션의 품종 이러한 형태 저항선을 그리고 여기에서 이탈했던 10만원대 가격을 얼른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지지를 하면서 안착된 이후에 12만 9천원을 넘겨야 됨을 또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시간을 뭐 거래 상승 마감하고 그리고 뭐 목요일 장에서 HLB 계속해서 저항선을 맞고 떨어지고 21선 등을 시가로 이렇게 넘기면서 시작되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지금 차트의 모습이 이탈했는지 이제 뭐 21선을 회복함에 따라서 상승의 추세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게끔 그런 상황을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유지가 되다가 저항을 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무조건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어요. HLB는. 왜냐면 지금 너무 많이 현저히 빠져있는 상황이고, 지금 지지대 자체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번 주 금요일에 이렇게 빠진 매물대 85,000원 구간입니다. 네, 이 구간 밑으로 사셨으면 무조건적으로 수익은 보시는 거고, 호재 뉴스가 있어야 당연히 슈팅이 크게 나오잖아요. 거래량도 지금 밑에 보시면 터지고 있어요. 이쯤에서 한 번 더 터질 건데 그 호재 뉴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HLB 주봉상 이 모습을 보여드리면 오늘 알려드릴 텐데, 뭐 주봉상 모습은 이탈했던 3주 이평선이랑 5주 이평선을 계속해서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넘지 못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지난주에 뭐 10주 이평선을 보게 되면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깨져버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행히 이제 갭 상승을 하면서 10주 이평선을 회복하고 계속해서 양봉으로 10주 이평선을 지켜냈습니다. 이렇게 양봉으로 10주 이평선을 지금 지켜낸 상황이고, 즉 화요일은 하락을 했었지만 이 10주 이평선은 어떻게 해서든 이제 종가상 지켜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여기서 3주 이평선이랑 5주 이평선 가격으로는 뭐 93,000원대, 94,000원대 부근인데, 주봉 마감이 되는 4월 12일까지 어떻게 해서든 94,000원이잖아요. 그 위로 뭐 5주 이평선, 5주 이평선 위로 HLB 주가가 이제 안착돼야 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HLB 주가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뭐 아시다시피 23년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 박스권 매집에서 횡보를 한 10개월 동안 했었죠. 그리고 충분히 뭐 윗꼬리를 달면서 매물 저항을 맞춰가지고 물량을 소화낸 이후에 개미들은 털고 주봉상 상승 추세가 이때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승 조정으로 연속적으로 이제 3주 동안 연속적인 음봉을 나타냈었고요. 그리고 10주 이평선을 지켜냈고 5주 이평선까지 지켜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5주 이평선, 10주 이평선을 지켜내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추가적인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점 물량 있잖아요. 저점 물량을 매수하는 의도적으로 지금 3주, 5주, 10주 이평선을 이탈시키는 모습을 당연히 세력들이 만들었고요. 그 이후에도 지수가 계속해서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방 세력들의 개입으로 10주 이평선을 지켜냈고 이제 5주 이평선을 회복하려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번 주에 이평을 지켜내고 다시 한번 회복을 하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 주에 무조건 94,000원에서 95,000원 구간 HLB 무조건 올라가줘야 돼요. 올라가줘야지만 추가적인 상승 슈팅이 가능하고, 여기 보이시면 이제 박스권 이제 2주 정도 동안 횡보를 할 겁니다. 2주 횡보 이후 강한 슈팅, 여기서 제가 이렇게 횡보를 한 다음에 강한 슈팅이 나오는데 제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잖아요. H라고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횡보 이후에 슈팅 나오게 매수하는 사인, 재매수 사인 드린다는 얘기예요. 저희 가족분들은 이미 지금 여기 저점에서 진입을 하셨죠. 가족분들 진입하셨으니까 추가적으로 슈팅 나올 수 있는 매수 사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사인 꼭 받아가시고 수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지금 HLB 이렇게 뉴스를 보시게 되면 미국의 NCCN 가이드라인 등재 신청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신약이 FDA에 뭐 거의 확정이죠. 이런 거는 거의 확정으로 승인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사람들 뭐 기대 심리도 당연히 있을 텐데 뭐 일단은 뭐 확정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뭐 5월 달에 이제 5월 중순이죠. 이때 아마 승인이 난다고 하면 일단 큰 슈팅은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뉴스 뭐 시황과 자체가 이런 뉴스밖에 없고, 오늘 보시면 이제 뭐 외국인들이랑 뭐 기관 이렇게 해서 좀 팔았어요. 오늘은 오히려 외국인들이랑 이 기관이 지금 현저히 지금 5만 주나 이제 뭐 외인들도 팔았죠. 기관이 결국에는 끌어올려라 주가를 뭐 당연히 상승 갭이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대화제약 종목을 잠깐 보시게 되면 오늘 주가가 얼마인지 보실게요. 오늘 주가가 지금 현재 13,000원입니다. 13,000원 구간 보이시고, 13,000원 구간에 도달을 했는데 제가 추천을 통해서 분명히 드렸습니다. 구간에서 상승 추세를 이어질 거고 말씀드리면서 여기 매수 타점을 좀 드렸어요. 매수점을 드리면서 기간적으로 이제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8,800원에서 제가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한 이쯤에서 드렸어요. 제가 체크해놨죠. 8,800원에서 매수 타점 드려서 이 구간에서 50% 이상 수익이 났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여기 구간까지 50% 이상의 수익이 났고 불과 지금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이렇게 수익이 난 거예요. 두 달 안에 수익이 났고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뭐다? 지금 대화제약이다. 이 대화제약이 얼만큼 슈팅이 났냐? 엄청나게 슈팅이 많이 났죠. 2월 대비해서 지금 50% 급등이 났고 추천으로 제가 8,500원에서 9,000원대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리고 고점 기준으로 저희는 안전하게 어깨 너머에서 파는 게 제일 중요하죠. 매도 타이밍 12,900원에 안전하게 매도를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대화제약 요거 잠깐만 보시면 굉장히 좀 좋은 종목 중에 하나죠. 임상 3상 시작입니다. 뭐 기대감으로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많이 보셨다고 하면 무조건 받아가야 되는 요번에 비만 치료제 관련주 저한테 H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종목을 바로 오픈해 드립니다. 그리고 재무제표가 지금 굉장히 양호하고 지금 대주주 지분율 50% 지금 깔끔하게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50% 지금 깔끔하게 떨어져 있고 대화제약이랑 굉장히 좀 비슷해요. 치료제 양산을 준비하고 있고 바이오 주식이라는 게 원래 기대감을 먹고 급등한다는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요번 종목 목표 주가 저희가 300%에서 400% 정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히든 매집주라고 이렇게 꼭 저한테 H라고 지금 문자로 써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을 오픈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종목들은 자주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비만 치료제 그만큼 이슈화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무조건적으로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이렇게 번호 위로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